네, 특별 생방송 사 분기 핵심 유망주 오 부 함께하고 계십니다. 지금부터는 사 분기에는 어떤 섹터와 종목들이 우리 시장을 빛낼지 하나씩 하나씩 알아가 보는 시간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섹터를 얘기하고요. 그 다음에 질문, 그 다음에는 이제 준비해 주신 종목들에는 관심 있게 지켜볼 만한 종목들은 어떤 것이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음, 이 사 분기 일단 이 전에 좀 흐름을 보면 어, 이 차 전지가 좀 뜨거운 모습을 보였었고요. 그다음 코로나십구 관련 뭐 K바이오라는 이름으로 대표되는, 그리고 또 언택트 관련주들이 굉장히 괜찮다가 지금 이 차 코로나, 그러니까 이 점 오 단계 거리두기가 좀 유지가 되면서 새롭게 떠오른 게 파이브지. 그건 물론 삼성전자의 팔조 원대 계약권 그렇죠. 때문에 또 많은 분들이 이, 어, 주목을 해주시는 것 같고, 또 역시나 코로나십구는 계속해서 좀 뜨, 어, 좀 관심 있게 지켜보는 모습이고, 새롭게 들어온 것 중에 하나는 또 그린 뉴딜입니다. 그렇죠. 지금 이런 부분이 우리 시장에서 좀 뜨거운 핫 이슈로 올라가고 있는데, 과연 세 분께서는 사 분기에는 어떤 섹터를 좀 눈여겨봐야 된다고 생각을 하시는지를 먼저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동근 파트너께 여쭤볼까요?
예, 저는 앞에도 뭐 언급을 드렸습니다만 아이티 섹터에 대해서 어, 상당히 긍정적으로 어, 보고 있습니다. 물론 그 아이티 섹터 서버 어, 밑으로 해서 이제 코스닥의 테마주라든지 부품주들이라든지 뭐 범전기차 섹터까지 전부 다, 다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예, 되겠습니다만, 어, 제가 이 아이티 섹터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보고 있는 거는 최근 이제 삼성전자라든지 엘지전자의 흐름 자체, 거기에서 나오는 내용들이 상당히 이제 좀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음.
어, 일단 이제 휴대폰 쪽에서도 이제 신제품이 나오면서 새로운 폼팩터, 물론 이제 예, 저도 갤럭시 폴드 원을 쓰고 있는데 상당히 좋더라고요.
네. 음. 네네.
근데 아마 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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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제가 지난 방송에도 몇 번 소개를 했는데, 예, 엄청나게 좋더라고요.
지금 보이시네요. 폴더블 폰 쓰고 계시네요. 네네. 음.
이게 사용을 해보니까 실질, 실질적으로 상당히 편하고, 이게 이제 갤럭시 폴드 투가 나오면서 시장에서 상당히 이제 긍정적인 반응을 얻을 걸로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음. 음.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시장이 전체적으로 이제 메모리에 집중되어 있다 보니까 실적 변동성이 크지 않습니까? 어, 그런데 이제 최근 이제 삼성전자라든지 특히 이제 통신업체들, 뭐 삼성그룹을 가지고 먼저 말씀을 드리면은, 어, 통신장비 수주권, 그게 파이브지 쪽에 버라이존 쪽에서 칠천구조 정도 어, 수주권이 있었죠.
네.
어, 그 다음에 이제 퀄컴이라든지 엔비디아라든지 뭐 이런 쪽에, 어, 메모리 칩이라, 어, 저 씨피유라든지 에이피유라든지 이런 쪽에 수주권이 있었습니다.
음.
그러면서 이제 새롭게 이제 메모리 쪽에서 비메모리 쪽으로 영역을 좀 넓혀가는 이런 쪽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음.
이게 이제 우리가 코로나, 코로나 하면은 그냥 진단키트나 코로나 치료제, 그 다음에 또 언택트 관련주 쪽에서 뭐 온라인, 어, 뭐 마켓이라든지 이런 쪽에 이제 언급들을 많이 하고 있지만, 실질적으로 가전제품 같은 경우에도 수요가 엄청나게 많이 늘어났습니다.
네. 음.
어, 특히 이제 그 학교, 초중 고등학교 같은 경우는 이제 원격 교육이 예, 활성화되면서 거기에 맞춰서 이제 노트북 수요라든지 이런 내용들도 상당히 많이 늘어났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신가전에 대한 수요, 어, 특히 이제 공기청정기라든지 의류관리기라든지 요런 쪽의 수요도 엄청나게 늘어났고, 그리고 이제 가정 내에서 댁내에서 생활하는 시간이 오래 좀 장기간 이제 지속이 되다 보니까 티비도 상당히 수요가 많이 늘어났습니다.
음. 네. 음.
실질적으로 저도 어, 지금은 노트북이라든지 이거를 한번 하기 위해서 가전제품 매장에 한번 가봤거든요.
네네.
어, 매니저한테 설명을 듣는데 줄을 서서 설명을 들을 정도였습니다. 음, 상당히 지금 많이 팔리고 있다. 오히려 지금 보면은 아이티 쪽에서 가전제품 같은 경우에는 코로나의 수혜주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대형 아이티주들 같은 경우는 아마 삼 분기 실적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메모리 지금 쪽은 지금 상당히 안 좋지 않습니까? 지금 어, 연초에 이제 서버 수요 확대에 대한 어떤 내용들 때문에 각 업체들이 전부 다 이제 메모리를 확보했다라는 내용들하고, 그것 때문에 이제 뭐 삼 분기 실적이 안 좋을 거다, 사 분기까지 이어질 거다.
음.
여기에 이제 화웨이 제재라든지 이런 내용들이 예, 실질적으로 나왔습니다만, 저는 십일월 삼일 날, 어, 미국 대통령 선거 끝나고 나면은 미중 간의 분쟁, 누가 어느 분이 대통령이 되든지 간에 저는 거의 끝난다고 보고 있거든요.
그렇죠. 음. 언제 그랬냐는 듯이?
예, 친구 아니가 이럴 것 같습니다.
네. 음.
예, 그 정도로 해서 끝날 것 같은데, 그래서 에스케이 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뭐 약간 그 전까지는 화웨이발 매출 비중이 한 십일 퍼센트 정도 되니까 음.
그래요.
좀 조정이 나오겠지만, 오히려 그 전후로 해서 저는 정말로 또 매수할 수 있는 어떤 절호의 찬스가 될 것이다.
그래요.
예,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형 아이티주들 좀 긍정적으로 좀 보고 있습니다.
음. 좋습니다. 어, 좀 이렇게 말씀 중에 좀 제 귀에 쏙 들어오는 것 중에 하나가, 사실 우리가 아이티 강국이라고 해서 아이티가 사실 우리 산업 성장의 기반이 되어줬지 않습니까? 이제 그게 뭐 메모리에서 이제 비메모리 쪽의 아이티 쪽으로 우리가 좀 주목을 해봐야 된다, 이런 말씀이 어, 이해가 되고요. 그런 말씀을 좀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아이티를 좀 지켜봐야 된다 말씀해 주셨고요. 박찬홍 파트너 사 분기 어, 어떤 섹터에 좀 주목을 하고 계시나요?
네, 네. 저는 일단 파이브지입니다. 네, 파이브지인데 뭐 저는 코스닥 쪽 다, 다 좋아 보이는데 파이브지 뭐 게임 엔터 뭐 하반기에 이게 순환매되면서 오를 것 같습니다.
아, 네네.
하지만 일단은 파이브지 네트워크에 대해서 오늘은 말씀을 드리는데요. 일단 파이브지 통신 네트워크 이쪽은 뭐 아시다시피 삼성전자가 어, 미국의 버라이즌으로부터 어, 칠 점 구 조를 수주를 대박을 터뜨렸습니다.
음.
아, 그런데 예, 이거, 이게 끝이 아니라 아, 제가 봤을 때는 이제 미국 시장의 주파수 경매가 끝났기 때문에 버라이즌, 에이티앤티, 예, 스프린트 이런 어, 대규모 이통사들이 이제 발주를 본격적으로 시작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일단 화웨이 통신 장비가 전 세계 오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했는데 이제 배제되고 있기 때, 때문이고, 그리고 또 국내에서도 일부 이통사가 이 화웨이 거, 어, 이 통신 장비를 쓰고 있는데 이제 점차적으로 어, 체인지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다면은 어, 제가 봤을 때는 국내 수요도 다시 한번 발생하고요. 또 해외 수요는 더욱더 늘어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네.
특히 파이브지 쪽에서는요, 이 이제 북미의 주파수 경매가 끝났다는 부분이 가장 중요한 포인트인데, 예, 이 파이브지 통신망이 쫙 깔려야 됩니다.
음.
그, 그 왜 이유가 뭐냐면 파이브지 통신망은 예, 어떻게 보면 사람으로 따지면 신경망입니다. 아, 그래서 자율주행차, 그다음에 스마트 팩토리, 사물 인터넷, 예, 기타 등등, 어, 또 아시다시피 지능형 교통 시스템 이런 모든 부분에서 파이브지 통신이 신경망처럼 어, 깔려야 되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파이브지 통신 네트워크는 수요는 계속해서 늘어날 것으로 보고 있고요.
그렇죠. 음. 네.
어, 그리고 이제 그동안 이, 이 파이브지 관련주들이 이 상승 흐름이 조금 멈춰 있는 이유가 국내 투자가 추가적으로 안 됐던 부분인데, 이제 예, 뭐 아시다시피 아까 말씀드렸던 듯이 이 일부 이통사의 파이브지 통신 네트워크 교체 수요가 또 발생할 가능성이 높고요. 그리고 해외에서는 이제 미국이 시작이 됐으니까 유럽도 다시 한번 이 대규모 발주가 이어질 것으로 보고 있어서 어, 올해 하반기에 다시 한번 파이브지 관련주들은 어, 이 차 랠리를, 어, 상, 이 차 랠리를 시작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음. 음. 그래요. 저 짧게 이 질문 한번 드려볼까요?
네.
아직 지금 말씀하신 대로 파이브지 관련된 통신망이 확충이 다 안 돼 있는 상황입니다.
네네.
그런데 우리 주가는 보면은 기대심에 아까 지금 말씀하신 일 차 랠리 때 좀 많이 좀 올라, 많이 올라와 있다.
그렇죠. 맞습니다.
너무 고평가돼 있는 거 아닌가라는 일각의 의견, 일각의 시선들이 분명히 존재합니다.
많이 올랐습니다. 네. 그렇죠.
이 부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저는 유동성의 힘을 믿습니다. 네, 개인 투자자들의 막대한 그 이 유동성이 일단은 잘, 에, 잘 모르는 대형주보다는 예, 개인 투자자들이 이 주체 세력으로 있는 코스닥 쪽에서 매수세가 계속해서 유입될 것으로 보고 있고 선순환이 계속 이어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음,
바이오 약간 빠지면은 어, 이 파이브지 쪽으로 또 이동이 되는데 K, 예, 아시다시피 K 뉴딜 지수 안에 인터넷 지수에 파이브지 관련주가 두 종목이나 있습니다.
음, 그래요.
케이엠더블유, 서, 서진시스템. 그렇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정책주로 또 인식을 하면서 파이브지 관련주들 다시 한번 이 차 랠리 가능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요. 어, 패션이 돌듯이, 유행이 돌듯이, 네. 어, 섹터도 돈다. 이렇게 좀 이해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우리 윤유석 파트너께도 같은 질문입니다. 어, 사 분기에 우리 시장 어떤 섹터를 우리 윤유석 파트너는 주목하고 계신지 여쭤볼게요.
아, 사실 저는 사 분기가 굉장히 우려가 되는 그 시즌입니다.
네네.
사실은 양도세 때문에 십이월 달 되면은 대주주 요건이 한 종목당 이제 십억에서 삼억으로 떨어지게 되고, 그러면은 양도세 부담을 지고 있는 투자자들이 대거 많이 생기게 되고, 그러면은 양도세 세금을 피하기 위해서 주식을 결국은 내다 팔아야 되는데, 지금까지 이제 외국인과 기관들이 주식을 내다 파는 거는 하나도 안 두려웠습니다.
음,
기관, 개인들이 샀으니까. 지수의 상승을 그동안 이끌어왔던 개인들이 주식을 내다 팔면은 그야말로 그 주가에 대한 변동성은 굉장히 크게 일어날 것 같아서 지금은 저는 그렇습니다. 지금 떠오르는 섹터들이 굉장히 많아요. 인기 좋은 섹터들. 어, 앞으로 유동성 때문에 주가가 더 오를 가능성도 높아 보입니다. 근데 저는 지금 상황에서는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 좀 보수적인 투자를 좀 해야 될 시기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좀 하게 돼요.
네. 음. 어, 네.
그럼 여러 섹터 중에서 실적 대비 주가가 안 오른 쪽이 어디냐라고 봤을 때는 실적의 안정성, 실적의 성장성, 그리고 저평가 여부를 모두 따져봤을 때 음식료만한 기업이 또 없더라고요. 그래서 오히려 보수적인 관점에서 아마 다른 분들 그렇습니다.
어.
이차전지, 파이브지, 또 반도체 여러 종목들을 이제 포트폴리오에 담고 계시는데 그중에서 엔트리로 음식료 기업도 한번 네, 포트폴리오에다가 한번 담고 보유하시게 된다면은 오히려 전혀 다른 양상을 또 보일 수도 있겠다.
음. 음.
그리고 굉장히 저평가됐거든요.
그래요. 음.
그리고 하반기 때 코로나가 또 환절기 때문에 재확산이 되게 된다면은 음식료에 대한 네, 또 시장의 또 관심이 또 달라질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관점에서 일단은 음식료 기업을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그래요, 좋습니다. 어, 이렇게 세 분이 이렇게 말씀해 주시니까 확실히 다양한 시각이 나오네요. 그렇죠? 뭐 다양한 시각으로 다양하게, 어, 볼 수 있고, 우리 윤유석 파트너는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 너무 저평가가 되어 있는 음식료 쪽을 한번 눈여겨보는 것이 어떻겠느냐. 어, 뭐 일리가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저희가 사 분기 우리가 눈여겨볼 만한 섹터 어떤 게 있는지 살펴봤는데요. 지금부터 이제 우리 시청자 여러분이 또 가장 기다리시는 시간이 아닐까 싶습니다. 어, 내가 사 분기에 눈여겨보는 종목들, 내가 관심 있게 지켜보는 종목들은 이런 종목이다. 아마도 지금 말씀해주신 섹터 안에서 그 종목들이 좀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요. 뭐 섹터는 섹터대로 이게 뜨겁겠지만 종목은 또 이게 굉장히 뜨거울 수도 있다라고 또 해서 다른 종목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먼저 우리 이동근 파트너부터 어떤 종목, 두 종목씩 준비해 주셨죠? 네. 네, 어떤 종목인지 듣고 하나씩 하나씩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누구나 다 아는 삼성전자입니다.
음,
삼성전자인데 사실 이제 제가 방송에서 삼성전자하고 그 다음에 이제 LG전자를 가지고 나왔는데요. 이 두 종목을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아이티 섹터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시라는 의미입니다.
네네.
지금 이제 동학 투자자분들도 지금 삼성전자 상당히 지금 많이 샀다, 이렇게 이제 나오고 있고, 하이닉스 샀다가 이제 물 먹었고요.
음,
예, 물 먹었고, 지금 하이닉스는 제가 봤을 때는 어, 지금 한 시월 달 에, 전, 말 전후로 해서 아마 재매수 들어가면은 좋은 결과 나올 거다 이렇게 보고 있는데, 제가 삼성전자를 말씀드리는 이유는 일단 이제 실적 호전입니다.
음, 네.
지금 지난 그 분기에 팔 점 이조 정도 나왔는데, 예, 올해 이제 그 삼 분기에 오, 이거 지금 경기 상황이 안 좋게 하면 우리가 대체적으로 지금 안 좋다고 봐야 되거든요.
음.
근데 지금 삼성전자는 진짜 열일을 해내고 있습니다.
네.
반도체는 아까 이제 시황 변동성이 크다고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그 반도체 쪽에서 지금 보시면은 휴대폰, 가전, 통신장비, 비메모리 요런 쪽으로 지금 완전히 지금 전환을 지금 포트폴리오를 다양화시켜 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음.
특히 이제 뭐 반도체 쪽에서 화웨이 매출 비중이 이백삼십 조 중에서 한 삼 점 일 퍼센트 정도 되거든요.
네.
거기에서 매출이 지금 소-, 그 감소되는 부분이 한 육 점 구조 정도 됩니다. 육 점 구조 되는데 이걸 이제 버라이즌 쪽에 수주를 하면서 거의 상쇄를 시켜놨고요.
음.
그 다음에 이제 비메모리 쪽에 수주라, 그 통신장비 쪽에 수주, 그 다음에 퀄컴이라든지 엔비디아 이런 쪽에서 수주라든지 이런 내용들을 감안하게 된다라고 하면, 어, 지금 삼 분기 영업 전망을 통상적으로 좀 낮게 보는 쪽이 십 조 정도 보고 있거든요.
네.
십 조 정도 보고 있고 십 조 중반대 정도, 어, 보고 있으니까 오히려 지금 선방을 하고 있다, 이렇게 이제 봐야 되겠고요. 이제 디엑스아이 지수가 지금 팔월 달부터 이제 반등을 하기 시작을 했었습니다.
음.
디램 익스체인지 현물 가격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제가 봤을 때는 아마 시월 말부터 해서 이제 선거 끝날 좀 전후로 해서는 디램 가격이 상당히 이제 지금 경기 유동성이라는 이런 내용들을 감안하게 되면 가파르게 지금 저는 좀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뭐 일각에서는 증권사 리포트라든지 이런 쪽에 나오고 있는 거는 내년도 상반기, 내년도 일 분기다라고 하지만 오히려 저는 더 빠르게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거든요.
네. 음.
그런 관점에서 보면은 삼성전자는 지금 당시로 좀 올랐습니다. 올랐는데 오히려 이제 눌림목을 공략하는 게 저는 적절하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LG전자에 대해서 음, 말씀을 드리면은요, 이 LG전자가 진짜 코로나 수혜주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일 분기에 영업이익이 일조 구백억 정도 나왔거든요.
음.
그 다음에 이 분기에 그 실적이 한 절반 정도 나왔습니다. 삼 분기 지금 예상하고 있는 게 사천구백억, 오천억 정도 예상을 하고 있는데 지금 증권사 쪽에서 일부 나오고 있는 게 일조 원 더 넘게 나올 것이다.
네네.
넘게 나오는 게 뭐 때문에 나오느냐? 신가전 판매 활성화입니다. 지금 LG전자는 다양하게 지금 생활 속에 지금 파고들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뭐 우리가 전통적으로 보면은 텔레비전, 냉장고, 세탁기, 물론 그쪽에서 매출이 가장 많이 나오고 있는데 실질적으로 이제 의류 관리기라든지 얼마 전에는 또 이제 발모 치료기까지 지금, 어, 지금 신제품 출시를 했거든요. 어, 지금 이제 휴대폰이 가장 문제가 되겠습니다. 이게 십사 일 날 또 엘지 윙이라고, 어, 하나 나오는데 사실 그냥 그 부분에 있어서는 좀 어, 적자를 축소하는 수준 정도, 예, 그 정도에서만 만족해도 저는 다행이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네.
여기에 이제 자회사 쪽이 상당히 이제 엘지 디스플레이나 이런 쪽이 좀, 어, 실적 흐름이 안 좋았습니다만, 이제 엘지 디스플레이도 삼 분기에 흑자 전환에 대한 내용들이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엘지 이노텍, 엘지 디스플레이 이런 내용들을 감안하게 된다라고 하면 엘지전자는 이천십팔 년도에 이조 팔천억이 사상 최대 영업이익이었습니다.
네. 음.
근데 이번 오히려 코로나십구에도 불구하고 제가 봤을 때는 이조 팔천억 뛰어넘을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목표 가격은 십, 한 일만 원, 이만 원대 정도까지 예, 충분히 저는 갈 수 있는 종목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음. 네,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동근 파트너 사 분기가, 어, 사 분기 우리가 눈여겨볼 만한 종목 삼성전자와 엘지전자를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어서 박찬홍 파트너도 두 종목 준비해 주셨죠?
네네.
네, 어떤 종목과 어떤 종목인가요?
일단은 저는 이제 케이엠더블유하고 서진시스템, 예, 역시나 파이브지, 네, 파이브지 관련주입니다.
음, 파이브지.
그런데 예, 일단 시청자 여러분들께 당부드릴 말씀은요, 오를 때 저는, 어, 따라잡지 마시고 눌림목에서 꼭 관심을 가지시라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음.
왜 이러냐? 아, 눌림 올라갈 때는 요즘에 여러분들 윗꼬리 쭉 달리고, 어, 여러분들이 고점에서 매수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네.
하지만 눌림목에서는요, 더 떨어질까 봐 추가 하락 여부 걱정 때문에 매수를 못 하시는데요. 여러분들 정부 정책주로 콕 집혀 있으니까 제가 봤을 때는 눌림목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눌림목부터 분할 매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자, 케이엠더블유는요, 그 미국의 이제 주파수 경매가 끝났습니다. 이제 파이브지 네트워크 통신 장비 쪽 발주가 이제 본격화되는데, 예, 국내 업체 중에선 케이엠더블유가 아, 화웨이를 배제한 아, 노키아, 아, 에릭슨, 삼성전자 이렇게 세 업체에 납품을 하고 있습니다. 다행이죠. 네, 거기에서 이제 케이엠더블유 같은 경우는요, 어, 보시면 이제 알알에이 안테나가 있는데 이게 굉장히 어떻게 보면 신기술입니다. 아, 알알에이치가 이제 주파수, 어, 조작, 그 전파 조작판인데 원래 알알에이치하고, 어, 안테나하고 따로따로 떨어져 있었습니다. 케이블로요. 그런데 이 케이엠더블유가 새로 개발을 해서 알알에이 안테나로 해서요, 하나로 통합으로 묶었습니다. 아, 그러다 보니까 이게 효율성도 굉장히 높고 공간도 적게 차지하고 있습니다. 왜 공간을 적게 차지해야 되냐? 아, 수많은 그 이 그 파이브지 관련 통신 장비 기지국들은요, 지금 촘촘하게 포지보다 더 촘촘하게 만들어야 됩니다. 주파수의 도달 거리가 작기 때문에 촘촘하게 만들어야 되는데, 촘촘하게 만들려면은 이게 그 차지하는 공간 부분이 적어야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케이엠더블유가 만든 알알에이 안테나의 수요가 폭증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부분을 꼭 체크하시고요. 지금 현재 미국과 일본 발주 시작이 되었습니다. 이제 인도, 인도는 원래 화웨이하고 화웨이가 들어갈 수 있었으나 아, 인도하고 지금 중국이 분쟁을 하고 있죠.
네.
그러다 보니까 아, 우리 한국의 파이브지 통신 장비 업체 중에서 케이엠더블유가 더 여기에 수주를 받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음.
그런 부분을 꼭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서진시스템. 서진시스템 주가 요즘에 뭐 아시다시피 눌림목, 음봉이 있어서 좀 걱정을 많이 하고 계시는데 오히려 이런 눌림목에서 과감하게 보셔야 됩니다. 아, 첫 번째로 이제 파이브지 기지국의 이 방열판, 네, 방열 함체, 네, 이 케이스를 만드는 회사입니다. 그런데 이 서진 시스템은요, 기술력이 워낙 좋다 보니까 아, 최근에는, 에, 최근에는 이 힌지 부분, 갤럭시 폴드 투 아시죠? 갤럭시 폴드 투에 예전에는 케이에이치 바텍만 단독으로 했지만은 지금은 서진 시스템이 이 힌지의 그 부품을 납품을 합니다. 그러다 보면은 서진 시스템 파이브지 이, 이 관련주라고만 생각을 했는데 스마트폰 부품주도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을 관심 있게 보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차전지 함체, 에, 이 껍데기를 또 만들고요.
네.
그 외에 뭐 자동차 부품까지 다 만드니까 여러 가지 만들면서 실적이 좋아지고 있습니다. 즉 파이브지, 그 다음에 이차전지, 그리고 스마트폰 부품, 이렇게 전 사업 부분이 올해 성장 가도를 달릴 예정이기 때문에 눌림목에서 관심 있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우리 박찬홍 파트너, 어, 케이엠더블유와 서진시스템 역시 파이브 관련 종목 말씀해 주셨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 윤유석 파트너, 어, 그 섹터에서는 음식료 말씀하셨는데 종목도 음식료 쪽에서 나올지 어떤 종목들 관심 있게 지켜보면 좋을까요?
네, 참치를 갖고 왔습니다.
아, 네.
<laughs> 추석 또 시즌이기도 하고, 네.
선물 세트 최고죠. 네.
일단 종목을 추천하기에 앞서서 일, 이 분기 실적이 일단 무조건 좋아야 됩니다.
음.
그리고 지금 아직 실적은 나오진 않았지만 삼 분기 실적도 좋아져야 될 기업이고 실적 대비 저평가된 종목입니다. 그래서 오늘 참치 관련된 종목 중에서 동원산업과 사조오양을 일단 들고 나왔습니다.
음. 얼마 전에 이 동원 참치 이쪽이 또, 어, 코로나십구 관련주 섹터군에 또 살짝, 예, 편입했던 적도 있는 것 같은데, 그렇죠?
예, 예, 예.
어.
집밥 수요가 증가하면서 참치캔이 많이 팔렸죠.
네네.
일단 가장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게 삼 분기 실적은 과연 어떻게 좋아질 것이냐, 이제 그걸 봐야 되는데 중요한 지표 세 가지를 좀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 이 참치 관련된 기업들은 참치 어가가 올라야지 수익성이 개선되는 구조인데, 제가 이 지표를 갖고 왔습니다. 그러니까 참치 캔용 가다랑어 가격인데 방콕 거래소 가격입니다. 이 톤당 가격인데 삼 분기, 지난해 삼 분기 때 가격과 최근 삼 분기 때 이미 가격이 나왔습니다. 이거와 비교했을 때 전년 삼 분기 대비 지금 어가는 삼십삼 퍼센트가 증가를 했습니다. 그래서 참치 어가 상승에 따라서 영업이익 상승이 일단 전망이 되는 상황이 있습니다.
또 하나, 이 원양업이죠. 참치라는 것이 바다에 나가가지고 참치를 잡는데 가장 많은 비용을 쓰는 게 선박 연료 비용입니다. 전체 비용의 약 삼, 사십 퍼센트를 쓰는데 선박 연료 이 유가를 보시게 된다면은 지난해 삼 분기 때 유가와 최근 삼 분기 때 유가가 한 이십 퍼센트 정도 하락을 하는 지금 상황입니다. 그래서 일단 비용이 좀 많이 감소가 되면서 이익 성장이 나올 것 같고요. 세 번째로는 삼 분기 때 코로나 재확산 때문에 제가 처음에 가장 걱정했던 게 뭐냐면은 이 추석 귀향길에 사람들이 많이 안 가게 되면은 아무래도 이쪽에 수요가 좀 줄어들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최근에 이제 뉴스를 보니까 이게 팔월 중순부터 말까지 추석 사전 예약 판매 이 실적이 롯데마트는 이십구 퍼센트가 증가하고 이 기간 동안에 이마트는 오십칠 퍼센트가 증가했다고 합니다.
어.
그래서 이런 걸로 봤을 때 어, 삼 분기 실적은 일단 좋아질 걸로 좀 보이고 있고요.
네.
이에 따라서 그러면은, 어, 사조, 그, 그 동양, 어, 산업에 대해서 일단 이 분기 실적, 누적 실적을 일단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어, 일, 이 분기 합계로 봤을 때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각각 전년 동기 대비, 그러니까 지난해 상반기 대비 구 퍼센트 증가, 영업이익은 삼십이 퍼센트가 증가했습니다. 자, 이 상황에서 삼 분기 실적이 더해진다는 얘기죠.
네.
이런 쪽 측면에서 올해 실적 성장이 굉장히 크게 일어날 것 같은데, 추정치를 보니까 주당 순이익 이피에스로 봤을 때 전년 대비 약 이백 퍼센트의 음. 이익 성장이 기대가 되고, 그에 따라서 피이알은 무려 오 점 오 배로 떨어지게 됩니다. 오 점 오 배면 역대급이죠.
그래요.
이것을 적정 주가로 산출을 할 때 적정 피이알은 약 구 배로 잡았을 때 상승 여력이 무려 육십 퍼센트가 남아 있습니다. 주가 상승 여력이 지금 이런 상황이고요.
네.
그러면은 같은 이제 사조오양을 좀 빨리 말씀드릴게요. 사조오양이 네, 상반기 실적을 보시게 된다면은 영업이익과 그 매출액이 각각 구 퍼센트, 육십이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영업이익이 육십이 퍼센트씩이나 올랐는데 그 원인을 보니 어획물 역시 판가가 상승을 했습니다.
음.
지난해 이제 일 분기부터 지금까지 계속적으로 추세가 상승을 하고 있는데 이 가격을 올해 상반기와 지난해 상반기 어획물 판가 가격을 비교해 보니까 무려 칠십오 퍼센트가 소위 이제 물고기, 자본 물고기 가격이 이렇게 올랐다는 얘기죠.
그래요.
그에 따라서 이런 추세가 앞으로도 지속이 될 것이다. 음, 이런 관점에서 봤을 때 올해, 아, 주당 순이익 상승 여력은 약 삼십 퍼센트 정도가, 아, 있을 걸로 일단 추정이 되고, 이에 따른 피이알은 아까 네, 아, 동원산업도 오 점대였는데 사조오양 역시도 피이알 오 점대로 극도로 낮은 저평가의 모습을 보일 것 같고, 이에 따른 적정 주가, 적정 피이알을 칠 점 칠로 아주 보수적으로 잡아도 아, 올해 안에 상승 여력은 약 오십이 퍼센트가 남아있다.
네.
그래서 이 두 종목을 일단 가져왔습니다.
네, 좋습니다. 음식료 섹터 중에서 동원산업과 사조오양을 관심 있게 사 분기 지켜봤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